이쪽 세대는 이제 노팅힐 청계 이 차 B동의 복층 세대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신발장이 바로 나와 있는데요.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세 통 정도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가지고 충분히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저희가 신발장을 꽉 채울 수도 있었는데 사실 신발장 공간이 이제 동일 평형 대비해가지고 좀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한쪽을 이렇게 개방을 해서 좀 답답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들어오시면 복도의 공간이 최소화되어 있고 바로 이제 거실이랑 주방이 나오게 되고요. 바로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남향 구조고요. 거실에 이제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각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씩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시스템 에어컨이 총 여섯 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쪽에 보이는 저 도로 건너편 부분이 이제 자연녹지 지역이라서 카페나 식당을 제외하고는 이제 높은 건물이 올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영구 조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부분이 이제 티비를 놓는 이제 거실 아트 월 부분, 부분이고요. 거실 아트 월 부분도 이제 좀 답답한 느낌을 없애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전망이 좋다 보니까 시스템 창으로 이제 액자처럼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주방 구조는 이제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제 반대편 벽면에는 키 큰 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최대한 수납이 용이하게 그런 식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냉장고고, 이쪽이 이제 김치냉장고, 그리고 이쪽이 이제 오븐, 식기세척기, 인덕션까지 다 모든 가전이 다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동선상 굉장히 깔끔한 구조여가지고 이쪽에 싱크대, 이쪽 인덕션, 그리고 냉장고 부분이라 이 공간 안에서 이제 조리를 다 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이제 이쪽에다가는 식탁을 배치해서 바로 조리하고 넘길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놨습니다.
주방 상판은 어떤 걸 사용했을까요?
주방 상판은 저희가 이제 엘지의 이제 인조 대리석, 이제 오로라 제품을 사용했고요. 굉장히 이렇게 얇은 상판을 사용해서 좀 투박하기보다는 좀 이제 깔끔하고 모던한 그런 느낌을 연출하였습니다. 위쪽에는 이제 상부장도 마찬가지로 이쪽을 다 채우게 되면은 좀 답답한 느낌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나머지 수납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상부장은 최대한 심플하게 포인트를 주는 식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보일러실 겸 세탁실, 세탁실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공간을 놓고 이쪽에 이제 보조 주방 공간을 둬가지고 이쪽에 이제 가스 쿡탑이랑 싱크대를 설치할 수 있게 저희가 시공을 해놨습니다. 저희 이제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단층에 이제 방이 세 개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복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 두 개, 밑에 층에 방 두 개, 그리고 위에 층에 방이 두 개, 이런 식으로 방이 총 네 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 공간은 이제 안방 공간인데요. 이제 이쪽 넓은 공간에다가 침대를 놓으시고 이쪽 안 통로로 들어오시면은 드레스룸이랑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향은 이제 정남향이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채광이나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드레스룸이랑 부부욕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이제 행거, 그리고 한쪽은 붙박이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계절에 따라서 이제 안 쓰시는 옷들을 붙박이장 안에 넣고 주로 사용하는 옷들은 이제 행거에다 거시고 약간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부부 욕실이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 이제 기준층 세대랑 다르게 원래는 이제 여기에 방이 하나, 두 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계단이 들어오면서 이쪽 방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들어오시면은 방 사이즈가 한 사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되는 이제 안방과 비슷한 크기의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저희가 작은 이 방만에 이제 화장실을 설치해 놔가지고 약간 제이의 안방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안에 이제 화장실이 들어가 있고요. 자재는 공용 화장실이랑 부부 욕실이랑 다 동일하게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이 복층 구조는 지금 욕실이 몇 개 있나요?
욕실이 이제 밑에 층에 세 개, 위에 층에 하나, 이렇게 방 네 개, 화장실 네 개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창문이 양쪽으로 이제 개방이 되어 있어가지고 좀 답답하지 않은 그런 시원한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계단 밑에, 밑에 부분 같은 공간에는 이제 이쪽을 뭐 커튼이라든지 아니면은 마감을 아예 해가지고 창고처럼 그렇게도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 꼭 그 계단 시공 과정이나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설명해 주세요.
계단도 이제 전체를 목, 목공으로 짜게 되면은 좀 흔들림이 있다거나 조금 이게 튼튼한 느낌이 없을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골조 계단으로 설치를 하고 그 위에다가 이제 멀바우 계단을 시공을 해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고 흔들림 없이, 그리고 저희가 일부러 이제 이 단수도 기존 단수에서 한두 칸을 더 늘렸어요. 그렇게 되면 한 칸 한 칸의 높이가 높지가 않아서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이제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그 정도 계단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단을 이제 타고 올라오시면은 이제 바로 거실 멀티룸 공간이 있고요. 이쪽 공간에도 저희가 유티피 선이나 이런 걸 배치해가지고 뭐 소파랑 티비 같은 거를 놓고 이제 스탠드형 티비 같은 거 놓으셔가지고 약간 거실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제 남쪽으로 이제 거실창이 크게 나 있어요. 근데 이곳은 이제 저희 개인 테라스랑 이제 이어지는 공간이고, 이쪽을 통해서 이제 바깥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이제 복층의 방 일인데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물론 이제 박공으로 각이 져 있긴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뻐꾸기 창 그리고 지붕창을 이렇게 뚫어놔가지고 높이상에 이제 걸리는 부분도 없고, 제일 높은 부분은 밑에 층보다 백 정도 높은 이천오백 정도 층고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이제 실생활 하는데 무리 없게 그렇게 시공을 다 해놨고요. 밑에 이제 꺾이는 부분 밑에 부분에는 저희가 전부 이렇게 푸시를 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붙박이장 시공해놔가지고 잡다한 짐들 다 보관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장님 키가 지금 어느 정도 되시죠?
제가 키가 한 백팔십삼 정도 되는데 제가 뻗어도 여기는 겨우 닿고 위에는 아예 닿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 높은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저희가 조망이 좋기 때문에 이제 시스템 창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이쪽에는 이제 하늘을 볼 수 있게 저희가 지붕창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열고 닫고도 다 가능하고, 만약에 이게 이거를 이제 청소를 해야 된다 하면은 지금과는 다르게 이런 식으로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장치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햇빛이 너무 세다 하면 이제 블라인드 같은 것들로 가릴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열어놨을 때 모기나 이런 게 들어오지 않게 방충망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물이 새거나 뭐 그럴 일은,
사실 이게 이제 창 하나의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수입창인데, 그래서 이 창에서 징크랑 이제 만나는 부분에 대한 매뉴얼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샤시를 거의 한 사, 오 년 전부터 쓰고 있는데 지금까지 거의 누수 하나 없는 그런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 붙박이장 이외에 좀 더 필요한 붙박이장이 있다 하시면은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쪽 방은 이제 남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이쪽 방은 이제 향이 북쪽이에요. 그래서 앞에 방보다 좀 덜 덥지만 이제 채광이 좀 안 된다는 단점은 있는데, 사실 이제 이런 방이 이제 깊이가 깊다 보니까 약간 창고방으로 쓰시기에 굉장히 넓은 방이고요.
구조는 동일한 구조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쵸. 구조는 동일한 구조인데 이제 여기는 지붕창만으로 돼 있고, 아까 그 방은 이제 시스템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콘센트가 좀 많은 편이네요.
사실 복층 같은 데가 이제 입주하시는 분들이 너무 이제 쓰기 나름이라 콘센트가 모든 구석구석 공간에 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콘센트는 일부러 이렇게 많이 시공을 해놨습니다. 가구의 배치에 따라 가지고 콘센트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그래서 이쪽에 시스템 지붕창이 두 개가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다 설치되어 있고 각방 보일러 컨트롤러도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밑에 방이랑 뭐 다르지 않게 실생활 할 수 있게 저희가 시공을 다 해놨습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오셔서 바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화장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쪽에도 이제 밑에 쭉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잡다한 짐들을 많이 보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화장실 들어가는 통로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지붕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좀 개방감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복층 화장실인데요. 밑에 화장실과는 다르게 이제 저희가 쪽타일을 사용해서 좀 다른 포인트를 주고 싶어가지고 좀 진한 초록색의 자재를 사용했고요. 도기나 수전 같은 경우에는 밑에 층이랑 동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상당히 넓네요.
예, 크기가 복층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밑에 층 안방 화장실이랑 비슷한 정도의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시스템 샤워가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항시 이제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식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